최근에 러시아에서 그 백신 하나를 이제 세상에 내놨는데 코로나 바이러스를 치료하면서 이제 그 푸틴이 내 딸에게도 맞췄다 하면서 아주 자랑스럽게 내놓은 백신 이름을 제가 한번 들여다봤는데 SPUTNIKV라고 돼 있더라고요. 그 full reduction이라고, 그러니까 계속 더해갖고 마지막에 나오는 수를 이제 그 수비학에서 내놓는 경우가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요 T 같은 경우는 알파벳의 20번째 위치에 있는데 2 더하기 0은 2가 되기 때문에 그냥 이것을 이제 2라고 보는 거죠. 마찬가지로 S는 그렇게 따졌을 때 1, P는 7, U는 3, 좀 전에 T는 2라고 말씀을 드렸고요. N은 5고요. I는 9고 K는 2, 그리고 V는 4면 173, 2, 5, 9, 2, 4 다 더하면은 33이 나오고요. 33은 upside and down, 빗으로 돌린다. 뭐 이런 얘기가 있네요.